음주운전 했는데 변호사 선임을 해야 될까? 음주운전 이 경우가 대리운전을 빌려서 불러가지고 와서 대리운전기사 가고, 지가 이제 운전을 하다가 상대방 차를 갖다 박은 거예요. 물론 보험 처리 안 돼요. 보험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보험사에다가 면책금, 작게는 200만 원, 많게는 500, 600만 원 면책금을 내고 보험 처리를 해주는 경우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상대방하고 합의가 필요한 건 아니에요. 어차피 그걸로 해서 보험 처리가 되는 거니까 합의할 필요는 없고, 경찰서에 바로 이제 가서 조서를 꾸며야 되는데, 변호사 선임하면은 좀 낫지 않을까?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선임해도 변호사가 할 일이 없어요. 이미 다, 처음에 경찰이 와가지고 음주 불었을 거고, 면허 정지든 면허 취소든 수치가 나왔을 거고, 그 다음에 경찰이 부르는 거는 이제 자세한 경위를 적기 위해서, 조서를 꾸미기 위해서 불러서 조사를 받는 겁니다. 그래서 변호사 선임료가 <clears throat> 얼마다 얼마다, 사실, 500, 400 이렇게 해도 사실 선임해봐야 변호사가 할 일이 없어요. 어쨌든 여러분은 처벌을 받습니다. 음주운전으로. 차라리 그러려니 그 선임할 돈을 모아가지고 나중에 벌금 나오면은 벌금을 내세요. 변호사가 뭐 해줘? 이 사람은 음주운전 한 게 아니다. 음주운전 했지만 빌어주는 거야 대신. 한 500 받고 빌어주는 건가? 그러지 말고 반성문 써서 내시고요. 선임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. 어차피 처벌은 처벌대로 나올 거고 나중에 벌금 내야지 보태서. 왜 그런 짓을 해? 돈 낭비하지 마시고, 나중에 벌금에 보태내시는 게 좋아요. 가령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. 그건 뭐냐면은 대리운전을 불렀는데 대리기사가 그냥 막 내려놓고 갔다거나, 물론 사실 그렇게 하면 112 해가지고 대리운전 기사 그냥 갔는데 차 여기다 좀 주차해 주세요 라고 해서 벗어날 수 있는 현명한 방법도 있어요. 그렇게 하든지, 또 대리운전기사가 여기 차에 여기다 대놓고 갔는데 나는 술 좀 깰라고 옆자리에 앉아 있다가 혹은 운전석에 좀 앉아 있다가 음주운전으로 걸린 경우, 이런 경우는 변호사를 선임하죠. 억울하잖아. 내가 한 것도 아닌데.
예. 그런데 이 경우는 지가 직접, 본인이 직접 운전을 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사고가 났다. 선임해봐야 그냥 돈지랄하는 거예요. 예. 변호사도 할 일 없어. 그냥 호구 하나 딱 걸린 거지. 예. 그리고 변호사를 만약에 선임해야 되는 그러한 사건이나 그런 정황이 발생하는 경우도 항상 변호사가 사법고시 출신인지 확인하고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뭐 있나? 없어. 예, 절대 선임해봐야, 이 경우는 선임해봐야, 예, 변호사만 좋아. 예, 그리고 또 사무장, 브로커 사무장 만났으면 사무장이 또 절반 챙기는 거고. 예, 사무장 상담하지 말라니까 그러네. 그렇게 해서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아무 도움이 안 돼요. 예. 이하고 비슷한 경우 많아요. 음주운전 말고 형사사건도 지가 다 인정을 했고 조서까지 꾸몄는데 재판 가야 되니까 변호사를 선임한다? 국선 변호사 쓰세요. 예. 국선 변호사, 가해자인 경우는, 예, 형사사건의 가해자는 국선 변호사 써주세요 하면 뭐 별일은 안 해. 그냥 다시 뭐 전과도 없고 뭐 다시는 뭐 안 한다 이런 내용밖에 없어. 예. 어차피 가면은 전과조회 다 하는데, 예. 다 해가지고 검찰이 기소하는데 절대 도움이 안 된다. 하지 마라. 예. 돈 낭비한다. 참고하시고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셔서, 예, 보시면은 카페도 있어요. 예, 네이버 카페도 있고 하니까 스토리 보시면 돼요. 예. 그렇게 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